어, 십 년 젊어지는 동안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어, 정말요?
얼굴에는 동안점이 있어요.
네.
제 얼굴을 보시면 이렇게 턱 밑이나 뭐 코 밑, 이런 콧망울, 눈 밑 이렇게 쏙 들어간 부분들이 대체적으로 경혈점인데요.
네네.
어, 이렇게 턱 밑에 보시면 쏙 들어간 부분 살짝 누르면 좀 시원하시죠?
네, 시원한데요?
네. 네네. 거기가 승량이라는 경혈점인데요. 처져 있는 턱선이 쭉 이렇게 올려주게 됩니다. 입꼬리가 올라가는 동안점입니다. 축 처져 있던 근육이 이렇게 올라가는 경혈.
벌써 올라가는데요.
네, <laughs> 경혈점입니다. 그리고 콧망울이 시작되는 옆에 영향혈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. 팔자주름 쑥 올라가게 하는 곳이 쑥.
네.
광대가 이제 축 처지면은 우울해 보이잖아요. 거려라고 쏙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를 꼭 눌러주시면 되고요. 눈 밑은 지금도 약간 볼록한데 또 다크서클도 많이 생기는 곳이잖아요. 그러면 눈 밑도 꼭꼭 눌러주면은 주름도 없어지고 눈 머리 쪽으로 가서 눈이 시작되는 곳이 있어요. 눈도 맑아지고 눈에 피로도 없고, 여기 눈머리 경혈점이요. 여기 눈썹의 처짐도 방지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머리 아플 때 많이 만지는 곳 잘 아시죠? 관자놀이.
네.
네, 머리도 맑아지고 또 머리가 밑으로 처지는 것도 막아주고요.
피부 속 굳어버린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돕는 동안 혈점 아홉 개만 기억하세요.
테이핑 한 곳을 꾹꾹 눌러드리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꾹 약간 굴리듯이 동안점을 삼 초 정도 꾹 눌러주면 되죠. 이런 것들이 집에서 다섯 번 정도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보시겠어요? 이렇게 제가 했던 것처럼 꾹, 네, 꾹, 네.
만졌을 때 쏙 들어간 것처럼 느껴지는 곳이 바로 동안점. 여러분도 함께 따라해 보세요.
정리를 해드리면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고 올라가서 내려와서 끝.
네.
네, 네, 기억하시겠죠?
네네.
네.